안녕하세요. 루카리오 TV의 루카리오입니다. 오랜만에 로블록스 잼못타를 해볼 건데요. 오늘은 꼭 깨고 말 겁니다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자, 아, 그리고 여러분, 제가 로블록스 하는 건 처음, 제가 로블록스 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죠? 이제 다시 로블록스를 올리겠습니다. 자, 요리로 간단! 여러분, 이게 바로 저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꼭 깰 겁니다. 잠깐만요. 자, 오, 잠깐만요. 자, 으차. 아, 바다가 뛰졌어. 자, 여러분, 저 한 번이라도 데미지 받으면 죽을 것 같아요. 뭐지? 으차, 으차, 아, 뜨거, 아, 뜨거. 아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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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둘, 셋. 여러분, 저 친구를 한번 따라잡아 보겠습니다.
잠깐만요. 왜 이렇게 가래가 끼지? 으차. 아, 잠깐만요. 아, 다 됐어요. 되게 생각보다 아프네요. 여러분들은 여러분, 혹시, 잠깐만요. 혹시 대저택이라는 거 아시나요? 그거 집사TV. 그 집사TV 중에서 누가 제일 마음에 드나요? 저는 멜로우님. 잠깐만요. 아, 제가 감기라서. 호이앗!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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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네, 여러분들은 가끔 로블록스, 여러분들은 유튜버일 수도 있잖아요. 그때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? 나도 한번 거기 멤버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. 저도 그런 생각입니다. 저도 대저택 멤버가 되고 싶네요. 호이앗? 아, 뜨거. 하나, 둘, 셋. 여러분, 보라색 구간까지 왔습니다. 오, 여러분 떨어질 뻔했어요. 한 번에 가 인생 한 방. 아치. 역시. 자, 자, 호. 아. 여러분, 이러다가 저 깨겠습니다.
여러분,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그럼 안녕.